아, 성경책. 늦었다.
요새 근데 우리 쇼츠에 피부가 불량한 친구들이 있습니다.
우리는 쉬지 않고 들여다본다.
매드무비, 롤, 하이라이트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성경책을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.
오늘도 들여다보며 무엇을 먹을지 고민한다. 짧은 그 틈새의 시간에도 우리는 참지 못한다. 때로는 정신을 빼앗기고
야, 민영아, 이거 한번 해볼래?
또 어떤 날에는 영감을 얻고
어? 이거 알아?
얘네 그 네 명이서 운영하는 그 채널 아니에요?
도전을 받는다.
어, 맞아.
다니엘이랑 그 세 친구?
사랑의 이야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. 그런데 나는 오늘 어떤 모습에 더 가까울까? 주님의 말씀보다 휴대폰을 더 들여다본다. 오늘 잠시 내려놓자. 주님의 말씀 가운데로 걸어가 보자.